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은 지금 그 도라지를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 지금 심산행 왔는데 어, 이 산도 꽤 높은 산입니다. 그리고 산이 방대해 가지고 어딘가는 여기는 오래전부터 심을 좀 많이 본 자리라 어, 마음을 비우고 그 구강짜리 이주 말고 심을 못 본 자리 위주로 지금 보려고 산행 중입니다. 어, 그러면서 보니까 또 이렇게 옮기면서 보니까 절벽이 보여서, 자, 이렇게 지금 여기에도 어, 이쁘죠? 어, 지금 내두도 보이고 어, 이것은 지금은 장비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저하고 이렇게 지팡이 지금 하나 그냥 같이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에도 이쁜 도라지, 또 여기에는 어, 이게 여기 지금 씨 같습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어, 도라지가 어, 여기도 이런 애들도 사실은 싹대가 좀 작지요. 어, 일반 재배 도라지하고 잎이 좀 크기가 좀 작을 겁니다. 아, 이런 것들은 여기 환경에 적응을 하면서 어, 그 수년간 수십 년간 크기 때문에 잎이 작아집니다. 자, 이렇게 어, 폭이 좀 좁고 뾰족합니다. 아, 이런 걸 보면은 나이가 많이 먹은 도라지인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해서 마음 가는 곳에 뭐가 있는가 보고 있는데 마침 또 이렇게 어, 멋진 장생 도라지가 반겨줍니다. 이것은 이 바위만 하나만 그거 빼내면 되는데, 오늘은 그 또 장비가 없기 때문에 이걸 또 잘 모셔야 되는데 어, 괜히 또 건들면은 그 부러지고 마음만 상합니다. 그래서 건들지를 않고 또 오다 가다가 기회가 되면은 이 자리를 제가 아니까요. 어, 한번 기회를 보겠습니다. 아, 또 그 주변을 보면서 뭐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심이 산삼이 꼭 그 붙을 자리인데 오늘은 산삼이 안 보이고 더덕이 대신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어, 이게 더덕 싹대입니다. 엄청 크지요? 우와, 이게 더덕을 지금 요 신보로 다닐 때는 더덕을 보면 안 되는데 이게 어, 또 이렇게 환경이 지금 이렇게 이런 자리, 이런 자리가 어, 심이 좀 잘 붙는데 어, 오늘은 더덕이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어, 이것은 보셔야 될까요? <laughs> 심보로 다닐 때는 어, 더덕에 눈을 맞추면은 잘 안 보입니다. 어, 하지만 어차피 또 요것도 저고 인연이 된 것이니까 밑에를 보고 나이가 먹었으면 모시고 어, 어리면은 놔두겠습니다. 어, 여기는 아마 좀 크게 보입니다. 씨알이. 자, 아, 이쁩니다. 어, 지금 이런 자리에서 삼이 나오면은 상당히 좋은 삼들이 나오는 환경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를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안 본 자리 주변에 위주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호라비 꽃대가 그 변이를 일으켜 가지고 이렇게 지금 무지가 먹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소멜이 될 것 같습니다. 무늬 형태가 그 녹색하고 또 여기에 지금 약간 연하게 보이시죠? 그게 무늬가 들어간 그 변이종입니다. 어, 또 이렇게 심산행 중에 지금까지는 아직까지는 심은 못 보고 어, 이렇게 어, 다른 야생화, 더덕, 도라지 이런 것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어, 최선을 다해서 보는 길밖에 없습니다. 어, 그것은 제가 이렇게 걸으면서 느끼는 점인데 어, 집념을 가지고 어, 보다가 보면은 보여주지 않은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또 안 보여줘도 별 수 없습니다. 다 산의 뜻이기 때문에 마음을 비우고 어, 편안하게 어, 아주 어, 적은 보폭으로 이렇게 봐야 어, 삶도 보일 겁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삶이 어, 전혀 보여지질 않습니다. 어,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어, 이렇게 또 다치지 않고 어, 이렇게 건강하게 어, 걷는 걸로 만족을 합니다. 어, 그래서 또 저 여 근처에 별로 안 먼 자리에 도라지가 있으니까 어, 도라지가 또 한두 뿌리 지금 필요로 해서 그걸 모시러 가겠습니다. 어, 이렇게 또 그 산이 하다가 보면은 산이 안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 최선의 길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보는 거지만 그 삶이라는 것은 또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 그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오늘 또 다치지 않고 이렇게 행복하게 어, 산행을 했습니다. 어, 또 그 도라지는 저 아래 내려가서 또 그 영상을 찍겠습니다. 어, 지금은 그 장생 도라지 있는 데로 왔습니다. 지금 싹대가 세 개고요. 어, 엄청 지금 그 큽니다. 지금 여기는 한 몇십 대가 지금 나왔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작년 묵은 싹대죠. 도라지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이는데, 어, 자, 어, 싹대가 세 개짜리 여기서 골라 가지고 딱 그 한 뿌리만 보시겠습니다. 어, 오늘은 또 삼을 못 보고 또 도라지가 좀 필요해서 이렇게 왔는데 싹대 한번 보세요. 싹대 엄청 많이 컸지요? 어, 여기는 삼월달인가 그 싹대가 빠져 가지고 못 본 자리인데, 어, 도라지가 엄청 큽니다. 어, 자, 이런 모습인데, 어, 얘는 지금 싹대가 세 개, 얘는 싹대가 한 개고, 또 여기도 지금 이렇게 싹대가 한 개지만 엄청 실하지요. 여기도 있고 여기는 두 개짜리. 자, 어, 자, 이렇게 또 해서 어, 옮겨 가지고 어, 장생 도라지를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어, 여기서 다 모시는 게 아니고 딱 필요한 만큼만 오늘은 고르겠습니다. 어, 또 밑에 모습을 보고 어, 크면은 영상을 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그 모시고 있는데 어, 제법 큽니다. 어, 초대물은 아니도 어, 대물축에 들어가겠습니다. 어, 요즘 이런 도라지가 그 쉽지만은 않은데, 자, 여기에서 제가 요 지금 도라지 뿌리 한번 보십시오. 이게, 이게 지금 그 도태 돼가는 느낌입니다. 에, 지금 이렇게 수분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을 그냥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부러집니다. 이렇게 그, 자, 이런 모습이죠. 자연적으로, 어, 자, 이런 모습입니다. 어, 어, 초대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이렇게 그 신산행 중에 심은 못 보고 또 비록 그 도라지 반원 자리지만 또 이렇게 멋진 도라지, 이렇게 클 줄은 몰랐는데 그래도 크네요. 많이 어, 행복합니다. 어, 이런데 보면은 나이가 어, 많이 묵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어, 싹대 세 개짜리 도라지. 자, 여기서도 이거 한 뿌리만 모실 겁니다. 어, 좀 더 보신 영상은 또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도라지를 모시고 보니까 상당히 좀 그 제가 삼월 달에 예상했던 것보다는 훨씬 큽니다. 나이도 좀 있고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어, 미는 뭐 거지방 안 뜯기고 잘 켰는데, 어, 옆에 애는 어, 안 모실 겁니다. 어, 이제 좀 그 씨 떨어져 가지고, 어, 싹대는 엄청 큰데 좀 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땅을 잘 복원해 주고, 요 주변에 또 도라지가 좋은 곳이 있으면은 한번 보고, 음, 모실 만한 그 사이즈가 되면은 모시고, 아니면은 또 다음 기회를 훗날을 기약을 하겠습니다. 아, 이게 그 산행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또 세이브 되고 번식도 되고 여러 가지 생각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어, 주변을 좀 이렇게 복원해 주고, 어, 이쪽에 도라지는 모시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이것은 어, 도라지가 어립니다. 아, 그래서 모시지를 않고, 어, 주변에 이렇게 흙을 잘 이렇게 복원해 주고요. 또 그 옆에서 또 한 뿌리 더 캤습니다. 이렇게 두 뿌리. 으아, 정말 이쁩니다. 아, 또 이렇게 오늘 비록 그 삼은 못 봤지만 또 이렇게 비록 삼월 달에 그 반원 싹대가 빠져 가지고 반원 도라지지만은 또 이렇게 반겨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산을 어, 최선을 다해서 다니는 겁니다. 어, 물론 오늘 거 꽁칠 수도 있고 하지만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세이브 되고, 어, 그래서 산이 즐겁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멋진 도라지, 그 생각보다는 큰 도라지가 나왔습니다. 정말로 어, 어, 고맙습니다. 예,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